네, 오늘 주인공은 어마어마한 가격을 자랑하는 LED 키보드 커세어 최상위 프리미엄 라인업 K95 플래티넘 게이밍 키보드입니다. 이 제품은 현재 갈축, 은축 이렇게 두 가지로 판매하고 있으며 네이버 판매 가격 기준으로 약 이십육만 원, 허세어를 추구하는 게이머들에게 아주 사랑받는 제품입니다. 네, 저는 은축으로 선택을 했고요. 왜냐고요? 음... 안 써봤기 때문이죠. 자, 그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나저나 아무리 생각해도 이 커세어 제품들의 패키지 디자인은 너무 멋진 것 같아요. 무엇보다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키보드 LED 밝기와 알루미늄 프레임 소재, 그리고 라이트 엣지 조명바를 갖춘 기계식 키보드로는 유일하기 때문입니다. 구성품은 키보드와 케이블, warranty guide, 설명서, 키캡, 키캡 리무버, 팜레스트 이렇게 있네요. 이 모델은 같은 커세어 제품의 K 칠십 모델이랑 디자인적으로는 비슷하나 K 구십오 모델과 차이점은 좌측 끝에 있는 여섯 개의 매크로 버튼과 상단 라이트 엣지 조명이 추가되었다는 점입니다. 측면은 인체공학적인 Step Sculpture 투 디자인과 자주 사용되는 스페이스바, 매크로 키, 추가로 동봉된 키캡은 덜 미끄러지게 격자 무늬가 들어갔습니다. 키보드 소재는 항공기에 사용되는 알루미늄 합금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. 아노다이징 처리된 알루미늄 프레임이고, 게다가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이 헤어라인, 이 헤어라인 처리된 부분이 너무 잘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의 독특했던 점은 바로 palm rest입니다. Palm rest는 이렇게 부드러운 고무 재질로 되어 있는데 자석으로 탈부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, 앞뒤 무늬가 달라서 뒤집어서 사용자가 원하는 질감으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정말 쉽게 장착도 가능합니다. 후면에는 네 개의 미끄럼 방지 패드와 높이 조절 스탠드, 그리고 palm rest를 부착할 수 있는 연결고리 이렇게 있는데, 무엇보다 여기 X자 형태로 케이블 정리홀이 배치된 거는 조금 신기하더라고요. 물론 크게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우측에는 볼륨 레버가 따로 존재하는데 위아래로 돌리면서 볼륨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. 어, 딱딱 걸리는 느낌은 아니고 묵직하게 부드럽게 돌아가는 느낌이고요. 표면에 텍스처가 있어서 음, 생각보다 돌리는 맛이 좀 있습니다.
이렇게 좋은 점이 많아 보이지만 단점도 있겠죠? 아, 그 전에 키감이랑 타음을 한번 보겠습니다. 기존 제가 사용하던 청축 키보드는 키보드를 누를 때 어느 정도 압력을 주면서 딸깍거리는 느낌이랑 타음이 생각보다 낮습니다. 하지만 그 누르는 맛이라고 하죠. 대부분 이 맛의 기계식 키보드를 사용하실 텐데, 하지만 그에 반해 은축은 제가 은축을 처음 써봤는데 확실히 눌리는 이 키 압력이 거의 들어가지 않아서 피로감은 덜한데 뭐랄까 생각보다 적응 기간이 좀 걸렸습니다. 기존의 청축 키보드와 전혀 다른 느낌이라 난 분명 안 누른 것 같은데 눌러지는 경우가 엄청 많았고, 나도 모르게 특정 키를 누르고 있거나 아니면 살짝 툭 건드리기만 해도 눌러지는 경우가 태반이었어요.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. 초반에 좀 그랬고 지금은 이제 적응하다 보니 많이 나아졌습니다. 그래서 은축을 처음 사용하시면 무조건 적응 기간이 필요하실 거라 생각됩니다. 오타도 정말 많이 나고요. 초반에 전 제 손이 이상한 줄 알았어요. 타음은 청축에 비해서 매우 작아서 그래도 조용하게 타이핑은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메인 좌측에는 이 매크로 버튼 은근히 편한데 게임할 때는 좀 은근히 또 거슬리기도 합니다. 가끔 누르는 경우가 있고 손에 약간 계속 걸리적거리는 느낌이 있어요. 아, 그리고 이 제품도 커세어 제품이니 아이씨유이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엘이디 조명 커스터마이징 가능한데, 재미로 해봤지만 타이핑 조명은 제가 아무리 엘이디를 좋아하지만 정말 정신없더군요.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쭉 조명 효과를 보겠습니다. 사용해보니 호기심에 한번 써볼까? 하기에는 너무 비싼 가격과 생각보다 은축에 대한 초반 강한 이질감이 꽤 괴롭힐 듯 합니다. 같은 모델로 갈축으로 판매도 하고 있으니까 은축에 대한 이질감이 두렵다면 갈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구매하실 때. 저처럼 후회하시지 마시고요. 아, 물론 저도 처음에 후회했는데 지금은 후회 안 하고 있어요. 아무튼 지금은 그래도 제가 완벽하게 좀 적응 기간이 끝나고 잘 사용하고 있고요. 총평을 하자면 역시나 커세어의 화려한 엘이디 끝판왕 키보드를 사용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만한 제품이 없고 소재랑 디자인 모든 것을 다 갖춘 제품이긴 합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